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일 절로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명예가 값비싼 향유보다 낫고 죽는 날이 태어나는 날보다 더 중요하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더 낫다. 살아있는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은 것은 얼굴을 어둡게 하는 근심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다. 전도서 칠 장에서 지혜로운 인생 네 가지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자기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자가 되어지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신 것입니다. 전도자 솔로몬은 지혜로운 인생을 말하면서 첫 번째, 돈보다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인격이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그 인격을 가지고 죽는 날이 태어나는 날보다 중요하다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의 끝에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많은 열매를 거두는 인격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와 같이 사람들과 하나님께 좋은 평판을 듣는 인격은 단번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두고 내 종 모세는 다르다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충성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이 장 칠 절입니다. 내 종 모세는 다르다. 그는 나의 온 집을 충성스럽게 맡고 있다. 충성이 있을 때 성도로, 직분자로, 사명자로 사람들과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어지며 그의 인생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사람들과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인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그리스도를 이렇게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과 열매가 가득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이끄심과 충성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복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충성으로 내면의 아름다움을 채워가서 열매가 가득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